현규의 추석 이야기 140, 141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현규가 추석을 보내고 나서 추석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있었던 일을 떠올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보낸 추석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이번 시간에는 추석에 대해 알게 된 것을 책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을 140, 141쪽 현규의 추석 이야기 내용을 활용해서 추석에 대해서 알아보고 책으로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추석에는 어떤 음식을 먹을까요? 네, 송편과 여러 가지 곡식, 과일들을 먹죠? 추석에는 어떤 놀이를 할까요? 옛날에는 이렇게 씨름도 하고요. 이렇게 강강술래도 하면서 추석을 보냈다고 하네요. 추석 빔이라고 해서 옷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이렇게 베짜기를 활용해서 추석 빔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추석에 하는 일에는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달을 보고 소원은 비는 일을 했대요. 자, 이런 장면들을 떠올리면서 추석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을 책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나눠준 재료를 보면 이렇게 화첩 체험이라고 되어 있는 종이가 있어요. 자, 비닐을 뜯어볼게요. 한번 펼쳐볼까요? 한 면, 두 면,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까지 면이 있네요. 우리가 한 면에 그림 하나, 글자 하나씩 붙이면서 추석에 대해서 알게 된 점을 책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인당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추석하면 떠오르는 거 송편? 네, 송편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송편. 그림을 알맞게 붙였으면 그림과 어울리는 글자를 찾아보세요. 자, 찾았나요? 네, 송편이죠? 자, 이렇게 붙이고 두 번째, 송편 다음에는 어느 것을 붙여볼까요? 선생님은 이번 추석에 본 달이 떠오르네요. 자, 달맞이하는 장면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빌었었나요? 여러분이 빌었던 소원을 떠올리면서 달맞이하는 장면을 붙여보세요. 자, 여기에서 추석에 하는 일 달맞이를 찾아보세요. 이렇게 붙이고, 자, 벌써 6개 중에서 2개나 붙였네요. 자, 이렇게 종이를 넘겨서 세 번째. 여러분들은 가족과 함께 놀이를 했나요? 예전 추석에는 강강술래 놀이를 했다고 하네요. 글자에서 강강술래를 한번 찾아보세요. 네, 여기 있네요. 강강술래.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배를 짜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여기 배 짜는 도구고 여기에 옷이 있어요. 배짜기 하는 그림을 붙였으면 자, 글자를 찾아볼까요? 네, 여기 배짜기가 있네요. 그림과 어울리는 글자를 이렇게 찾아서 붙여보시고요. 자, 우리 벌써 하나, 둘, 셋, 네 개나 만들었어요. 자, 다섯 번째. 남은 거 하나씩 붙여볼까요? 씨름하는 장면.
핵과일, 핵곡식. 자, 이렇게 남은 재료들은 한 곳에 잘 모아두었다가 한꺼번에 버리도록 하세요. 자, 어울리는 글자를 찾아볼까요? 네, 추석놀이 씨름, 추석 음식 핵과일. 자, 이렇게 모두 6면을 다 완성했어요. 지금 보면 글씨가 상당히 흐리죠. 여러분들이 글씨 연습도 하고 추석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일부러 흐리게 인쇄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펜을 이용해서 진하게 한번 써볼까요? 진하게 써야 되니까 네임펜을 사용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 가지 색깔 네임펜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보고 그림과 어울리는 색깔을 찾아서 예쁘게 써보세요. 꼭 검정색만으로 쓰지 않아도 됩니다. 첫 번째 추석 음식 송편. 이렇게 네임펜으로 쓰니까 훨씬 더 진하게 잘 보이죠? 추석에 하는 일 달맞이. 강강술래.
선생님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칸을 벗어나서 쓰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도 잘 보고 선을 따라서 예쁘게 써보도록 하세요. 추석빛 만들기 배짜기. 자, 마지막 장, 마지막 다섯 번째, 여섯 번째네요. 추석놀이 씨름. 추석 음식 핵과일. 자, 이렇게 총 6면을 다 완성했어요. 한 번 더 읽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음식 송편. 여러분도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추석 음식 송편. 추석에 하는 일 달맞이. 추석놀이 강강술래. 추석 빈 만들기 배짜기. 추석놀이 씨름. 추석 음식 핵과일. 자, 이렇게 안에를 다 꾸몄으면 겉에 알맞은 제목을 짓고 마지막에 자기 이름을 예쁘게 넣어서 추석 관련 책을 완성해 보도록 하세요.